일상적으로 우리가 그 돈복 터지는 그 생활 풍수 방법에서 우리는 그 작고 또 은밀한 그런 소품들을 선호했었습니다. 우리가 또 소지하는 또 착용하는 그런 물건들도 크기가 그 작을 때 또 풍수적인 그 효과가 크다고 말씀을 드렸죠. 재물운을 끌어들이고 또 보호하는 데 또 효과적입니다. 풍수에서는 그 작은 물건들이 오히려 오행의 그 균형을 맞추기에 또 유리하다고 합니다. 또 그럴 때 또 그런 풍수품들이 또 큰 효과를 발휘하기도 합니다. 그러나 그 풍수에서도 그 융통성이라는 게 또 막히게 된다면 안 되겠죠. 융통성이 필요합니다. 어떤 날은 그 평소와 좀 다른 그런 큰 귀걸이를 착용하는 것이 풍수 주최자이며 또 사주 주최자인 그 사람에게, 이용할 그 사람에게 또 돈복을 끌어들이는 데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. 우리 그 귀를 보면 그 귀는 재물을 듣고 또 받는 그런 기운을 상징을 합니다. 또 특별한 그 날에는 귀걸이의 그 크기를 우리가 키우는 것이 그때 그 재물운을 더욱 강하게 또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그 큰 귀걸이는 더 많은 그 재물의 기운을 받아들이는 그런 상징으로 작용을 합니다. 그날의 그 운세와 또 맞물려서 재물운이 또 크게 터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늘어납니다. 또 풍수적으로 금전적인 기회가 열리는 날이라든지, 또 재물의 그 흐름이 또 강하게 작용하는 날이라든지, 경청이 요구되는 어떤 중요한 그 의사결정 그런 모임에서 이럴 때는 좀 과감한 그 풍수법이 더욱 돈복을 크게 그 불러들입니다. 또 재물의 그 기운이 또 집중적으로 그렇게 몰리는 날들이 있죠. 상서로운 날로 그 예측이 된 그런 날들이라든지, 또 개인의 그 생일도 좀 특별한 날이 되는 것이죠. 누군가를 그 처음 만나게 되는 그런 만남의 자리에서 이런 날에는 그 평소보다 좀 눈에 띄게 크기를 좀 키워볼 필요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런 날에는 귀에 그 더 많은 그 재물의 기운을 또 불러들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평상시에 그 삼백육십오 일 재복을 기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물론 차게 되는 그런 소지품 또 착용품 이런 것 등은 작을수록 물론 좋겠죠. 그러나 이 풍수 방법에도 가끔은 강약이 그 필요하다는 것입니다. 재물운을 또 더 강하게 끌어들일 수 있는 그런 그 매력적인 어떤 강약 조절이 돼준다는 것입니다.